저는 아이돌이 꿈이라 하, 하루카 같은... 선배님들, 제 연습을 봐주시면 안 될까요? 뭐? 아이돌은 그렇게 대단한 게 아니야. 나도 이런 스테이지를 해보고 싶었어. 아이돌을 꿈꾸는 사람은 절대로 내몰아둘수 없는 법이라고. 아이돌은 즐겁기만 한게 아니야. 이 일은 재밌어. 하지만 나는 이제 아이돌이 아니니까 그 불빛을 하루카에게 보여주고 싶어. 좋았어. 더더더 열심히.